MBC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도내 자치단체들이 만든 이색 체험시설이 관광객들을 끌어모으는 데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지역 관광도 색다른 재미가 있어야 경쟁력을 갖는 시대입니다. 경남 MBC에서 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봄꽃 가득한 산능선과 푸른 남해 바다가 발 아래 펼쳐집니다. 바람을 가르며 내려가다 보면 환호성이 절로 터집니다. 하동 금오산 집와이어에는 개장 3개월 만에 탑승객이 10,000명을 넘어섰습니다.
생각지도 안 하고 왔는데 10,000번째라고 하니까 정말 감사하고 예. 정말 너무 좋았어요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멋져가지고.
아시아에서 가장 긴 3,186m의 길이와 최고 시속 120km를 느낄 수 있는 속도감까지 집와이어는 갈수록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
평일 같은 경우는 이제 여유 좌석이 조금 있는 편이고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예약을 하셔야 오시면 헛걸음을 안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국내 최초 루지는 개장 1년 만에 180만 회를 돌파해 통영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. 투명한 바닥으로 바다를 볼 수 있는 저도 스카이워크는 이달 말쯤 방문객 100만 명을 돌파할 예정입니다. 지난달 30일 개장한 거제 모노레일도 지금까지 탑승률이 95%에 이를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. 단순히 보고 먹는 관광을 넘어선 이색적인 체험거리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경쟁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.